자반증 환자분들이라면 과한 신체 활동 이후 증상이 올라오는 것을 경험하셨을 가능성이 클 텐데요. 마찬가지로 자반증이 발병한 초반에는 운동하는 것을 권해드리지 않습니다. 자반증은 혈관에 염증이 생기고 혈관이 약해져 출혈이 발생하는 질환이기 때문에 신체 압력이나 자극이 가해지면 약해진 혈관을 따라 자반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증상이 변동이 심한 초반에는 오래 서 있거나 걷는 행위 자체가 증상을 악화시키는 한 요인이 될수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운동회나 현장학습을 하며 많이 걷게 되면 증상이 올라오게 되는 것도 같은 이유이고요. 다만 자반증을 치료하는 중이고 현재 증상이 안정적이라면 천천히 운동을 시작하셔도 좋습니다. 가벼운 스트레칭이 좋으며 하체에 무리가 되지 않는 선에서 가벼운 걷기 운동부터 시작해 주시고요. 상체는 가벼운 근력 운동도 가능합니다.